북두구진 시티훔, 아, 북두칠성, 내일 칠성 날이라 칠월 칠성 견우직녀가 만나는 날인데, 그렇게 원래 견유직녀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만나기가 힘든 어, 상태죠. 그것을 만나게 하는 기도가 바로 칠성의 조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그 칠성 기도가 무엇인가 요즘 궁금해서 전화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제는 그야말로 빛의 기도가 필요한 시대이고, 칠성이라 그러면 일곱 부처님, 그죠? 그러면 과거 칠불이 있고, 아, 우리가 일월 화수 목 금 토 칠성이 있답니다. 그걸 약사여래 칠불이라 하고, 약사여래 부처님의 대우주를 창조하고 행복하게 하시면서 모든 병을, 물질의 병, 정신의 병, 육체의 병, 모든 깨달음의 병까지 다 치유하시는 그 대의왕열의 약사여래 불의 부처님이 바로 칠성이랍니다. 여러분들이 옛날 그 옛날 조선시대에 와서 그 엄청난 약사여래 불에 북두구진, 그래서 북장에 하늘에 북두칠성 별이 있는데 보이지 않는 별 두 개까지 해서 아홉 구진이라고 한답니다. 그 자리가 바로 대우주를 새롭게 어, 사람도 만들고 돈도 만들고 자식도 만들고 하는 아, 빛의 공장이에요. 이 빛의 조화로 우리가 에이치 투 오 그러면 물이 나오듯이 어떠한 빛을 어떻게 조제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도 되고 동물도 되고 모든 에너지가 아, 갑으로 어떤 상이 나타나는데, 그 공의 공장이 바로 아, 그 대표하는 부처님이 약사여래 일곱 부처님 칠성이랍니다. 그래서 일요 부처님 월, 화, 수, 목, 금, 토. 그래서 햇님, 달님, 아, 그 뭐야 목화토금수, 그죠? 나무와 불과 흙과 금과 물과 그 칠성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레시피가 어떤 음식을 만들어내듯이 그 어떤 조화로 이렇게 동희 스님이 이렇게 생긴 이 동희 스님이 오늘 여러분 앞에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그야말로 우주시대인 것처럼 우리가 불교가 이제 부처님의 깨달음의 별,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옛날 보리수 나무 아래서 금성 샛별을 보고 깨달으신 그 대각의 빛, 대광명의 빛의 줄을 잡는 것을, 왜 북두칠성이기 때문에 칠성줄을 잡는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그걸 옛날에 토속신앙으로 비교를 하는데, 토속신앙이 아니라 그야말로 우리나라는 태극의 자손인 것처럼 이 보신불, 약사열의 칠불의 그 공예 공장이 우주로 상징하면 태극이랍니다. 태극 공, 태극이 바로 모든 물질을 만들어내는 그 공장이죠. 그래서 그 공장에서 빛으로 우리가 조화롭게 해오던 그 자연불, 자연 이 두두물물 자체가 부처인데 그 부처의 성질은 바로 빛이자 그 빛이 마음, 우리 대우주의 마음이 바로 빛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우리가 그 마음을 깨달으면 누구의 마음? 부처의 마음. 강아지나 귀신이나 우리 몸 안에는 왜 인, 인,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 그래요? 영혼, 모든 만물의 영혼을 감추어져 있어. 내 몸 안에, 우리의 왜 소우주인 인간 안에 이 모든 게 감추어져 있는데 그 주, 그걸 자유롭게 아름답게 사용을 하려면 불성이, 예, 부처가 깨어나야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을 통해서 대우주에서 자유자재한 아, 자유자재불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걸 칠성에 논리고 조화인, 조화인데 북두칠성 칠성 기도라 하면 지금까지 너무 이렇게 아니면 무속이라든가 토속 신앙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미 대우주의 아, 핵심은 바로 대한민국 불교랍니다. 대한민국 자체 우주의 눈동자 빛의 조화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 아, 깨달음의 별인데 그 북두칠성이 바로 그 줄을 잡는 거고, 내일은 그 북두칠성의 조화가 일월화 수목금토 칠성, 아, 빨주노초 파남보 칠색무지개 도레미파솔라시, 그래서 칠음 칠개, 이게 묘법이라 그래요. 이걸로 어떠한 구성을 하느냐인데 부처님의 깨달음의 주문, 깨달음의 진언, 부처님의 소리 수행을 통해서 동희 스님과 함께 이제 공부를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겠습니다. 해피 금강승이라, 오늘은 전체적인 개요를 얘기하면 해피 금강승이라는 이름으로 스님이 다시 새롭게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삼 일 사이 스님이 또 유튜브를 찍지를 못했는데요. 스님이 며칠 전에 꿈속에 아, 스님이 뭐 꿈 얘기를 많이 한다 이게 아니고요. 꿈도 많지도 않는데 어쩌다 꾸는 꿈은, 저는 지금 불교가 이 멋진 불교가 더 이제 발전을 하려고 하면 우리가 교학, 부처님의 깨달음의 교학과 모든 경전을 토대로 공부하고 수행한 토대 위에 그것을 가지고 아, 체험이 아, 이 하늘과 땅과 사람, 천지인을 합독시키고 행복하게 하는 아, 빛과 소리의 체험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문제는 그 체험 없이 교황만 가지고 아니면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코끼리, 어떤 사람은 다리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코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등판을 만지면서 불교를 아, 오판하는 경우가 지금 유튜브 보면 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왜냐하면 스님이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어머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동희 스님 빨리 올라와서 법문을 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어 뭐지 가사장잠을 수하고 막 헐레벌떡 꿈에도 바빠 <laughs> 꿈에도 바빠. 그래서 막 그 언덕 위로 올라갔는데 어머 <gasps> 연못이 연못이 얼마나 큰지요. 그 큰 연못에 아주 그냥 기라성 같은 스님들이 대가사를 가사장삼을 수하고 쫙 앉아 계시면서 수많은 군, 군중들이 신도들이 쫙 앉았는데요. 연못에 발을 탁 담그고 앉았는데 어, 너무 깜짝 놀랐잖아. 연못이 완전히 썩었어, 썩었어. 막 냄새도 나고 꿈에 얼마나 썩었냐면 나는 까만색이 까만 건 줄 알았어. 까만색보다 더 까매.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어. 지금 우리 불교가 아, 이 시점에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그냥 물이 돼, 이, 그 연못에 물이 비, 빗물이 오든지 뭔가 물이 유입이 돼야지 되는데 그 연못에 그 큰 호수 같은 연못에 연꽃 하나가 아직 안 폈어요. 그래서 그, 그걸 내가 왜 봤어요. 그래가지고 뭐 어느 스님들이라고 제가 감히 또 꿈인데 얘기하면 안 되겠고, 문제는 지금 우리가 여태껏 노력했던 것이 연꽃이 피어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해인삼매라 그러잖아요. 빛에 물이 입수가 되어야 합니다. 연못에도 빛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그 빛이 들어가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칠성기도야. 북두구진의 칠성주를 잡고 금광명경, 여러분들 법화경까지는 했잖아요. 영축산까지는 왔습니다. 여기에서 도솔천, 밀, 도리천, 수미산을 올라갑니다. 중간에 인환경 사천왕님들이 계시죠. 또 올라갑니다. 아, 최상승경, 금강명경까지 쥐어야 합니다. 그렇게 올라가는데 여러분, 모든 길하고 흉한 것은 누구하고 한다? 귀신과 함께 길흉화복하며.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신, 선한 귀들을 여러분들이 도와야 돼. 우리가 몸 자체가 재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빛의 문을 열어야 되고 이 말이 소리가 상서로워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꿈을 꾸고 나서 아, 지금까지도 내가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해야 되는구나. 조금 더 용기를 갖고 북두구진 약사여래 부처님의 내가 대행자가 되어서 대한민국을, 불교를 더욱 새롭게 행복하게 부처의 빛의 바다로 여러분들을 입수합니다. 우리가 도도한 강물의 빛의 강을 타서 부처님의 해인삼매 빛의 맛을 봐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그 조선시대 때 유교가 불교를 어 뭐지 억압하면서 어 그 북두칠성, 아, 예, 칠성님이 다 어디로 숨었느냐면요, 산속으로 숨습니다. 그때 무속의 어, 인연들이 그것을 다 지키고 있어서 어, 지금까지 사람들이 잘못 생각을 하면 어, 칠성님 얘기하면 조금 하단 그 부처님으로 생각하는데, no! 완전한 대의왕이 바로 치성각 여래불이 바로 비로자나 부처님이자 그 치성각 여래불이 빛의 수레바퀴를 가지고 계시죠. 치성이야. 치, 이빨 치아라 그러잖아. 치성. 이빨, 입에서 나오는 소리, 그것이 대의왕 약사 여래 부처님의 약이기 때문에 치성각 여래불을 붙잡고 줄을 잡고 누가? 북두구진 아홉별 북두 칠성님들이 에, 뭐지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에 이 팔십오 인구 열두 띠 십이 갑자 육십 갑자를 돌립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새로운 생명을 주고 우리를 이끌어 가고 있, 있어서 지금 경제 할 것 없이 대한민국 나라, 그죠? 미국과 일본과 우리 대한민국 한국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면 동서는 화합하고, 자, 부처님 광명의 줄을 잡고 우리 입에서 절로 절로 나와야 되는 게 동서는 화합하고 남북은 통일하고 지구 별나라 세계 통일, 지구 별나라 한마음, 세계는 한마음, 지구 별나라 차원 상승, 우리 모두 자유자재 빛나는 부처가 되고 행복한 부자가 되었다. 그러려면 지금 좌다 우다 뭐다 지금 어떻게 너무 그 세상이 악한 기운도 같이 커져서 이것을 분별해서 따로따로 분리해서 우리가 좋다 나쁘다 분별심으로는 이걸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해결은 뭐다? 북두 칠성주를 잡고 약사열의 기도를 합니다. 북두 칠성 연명경과 금강명경을 통해서 우리 육도에서 이제 신의 경계를 넘어서 신에까지 부처의 자유자재한 아, 광명이 들어가서 신도 업이 닿으면 그 뭐지? 복진 타락이 누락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자, 우리가 육도 윤회를 자유자재하는 건 부처 논리랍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대광명의 줄을 잡고서 우리는 부처님 깨달음의 빛을 따라갑니다. 내일 칠석날 여러분들 우리 힘으로는 어찌 할 수 없는 그 팔자 소관도 있잖아요. 근데 그 팔자를 바꾸는 방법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부처님 광명의 줄을 딱 잡고 우리가 한 스텝만 내일 딱 올라가자고요. 예? 더 가까이 부처님 따라갑니다. 이렇게 한 발 탁 올라서서 왜 어디에서 나비가 바람이 하나 불면 뭐 태풍이 오기도 하고, 그죠? 우리가 어떤 조건하에 어, 뭐 인과가 있는 건데 우리 모두 내일 칠석 기도로 해가지고 내 마음의 모두를 용서를 하면서 자기 자신 아주 내가 일월 성신이라 그래. 해님과 달님과 별님 누구야? 내가 별이다. 그죠? 해님, 달님, 별님. 하늘이 협조하고 땅이 받드는 나는 세상을 행복하게 하는 별이랍니다. 여러분, 이제 그야말로 동희 스님과 함께 우주불교 붓다 로드를 넘어 넘어 넘어서 어디? 붓다 코드. 붓다는 코드다. 코드를 꽂으면 불이 착 들어오는 거예요. 힘들게 길을 가는 게 아니고 이제는 빛의 길이라 빠르답니다. 여러분들 동희 스님과 함께 이제 기도 기도 연습 많이 했어요. 여러분 이제 사용을 해야 돼. 부처 세상을 열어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소승 대승까지는 현교까지는 다 했고 동희 스님과 함께 해피 금강승 빛의 수행의 문을 열고 보살불교를 넘어서 부처 세상에 부처 세상을 문을 열었다. 지금 우리 모두 그게 바로 스타의 논리고, 여러분 스타게이트 뭐 영화도 있죠.
아, 영화가 다른 게 아니고 이미 앞서간 작가들 이미 다 금강승들이에요. 그래서 이 대우주의 별들을 얘기하고 아, 돈을 얘기하고 행복을 얘기하는 금강승, 이미 부다죠. 그래서 그 부다가 어디 있느냐면 여러분들 내 몸 안에 다 있어. 누구나. 그걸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기도이자 명상이자 만다라 그림 그리고 만트라를 하고 무드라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희한하게 제가 아, 그 뭐야 수행을 하면서 체험도 하고 터득도 하고 아, 그걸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홍천열애사 해피힐, 아, 행복의 언덕, 반야의 언덕을 만들었답니다. 여러분들을 이제 우리가 갈 데라고는 없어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피힐, 반야의 언덕으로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여러분들이 다 선봉장이 되어서 빛의 길을 갑니다. 내일 칠석날 저녁 아홉 시에 어, 스님이 기도합니다. 낮에 사시 기도하지만 어, 저녁 아홉 시에 북두칠성 별을 보고 비가 오든 뭐 구름이 꼈든 아, 맑든 상관이 없어요. 북두칠성 빛은 부처님 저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아, 뭐지 스님하고 가까이 여기까지 와서 어, 요즘 기도를 못하니까 집에서 부처님한테 편지를 간단하게 두세 줄이라도 써보세요. 부처님 건강하길 발원하고 제가 행복한 사람이 되어서 부처님 나라 만들겠습니다. 우리 모두 부처 가족 되겠습니다. 부처님 되었습니다. 뭐 소원, 어? 사업번창, 재수대통 만사형 형통, 행복한 부자가 되었다. 뭐를 써도 돼요. 여러분 몇 줄 써서 머리맡에 두고 한번 아주 편안하게 뭐지 그 꿈나라 가보세요. 여러분들 동희 스님 용감하게 지금 그걸 뭐랄까 열, 열, 지금까지도 열심히 했지만 요번에 그 꿈 꾸고서 아, 내가 진짜 세상을 구해야 되나 보다. 스님, 아니 여러분들 저 스님 혼자, 저는 여러분들 의지해서 해요. 여러분들 조금 관심 가지고 어, 동희 스님과 함께 소의경전 그 뭐지 지금 조계종에서 금강경까지는 우리 다 왔어요. 그죠? 업그레이드 금강명경과 북두칠성 염명경으로 부처님 깨달음의 빛을 따라갑니다. 이 공부는 뭐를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동희 스님과 함께 이 순간 그냥 그냥 좋아만 해도 좋아하면 다 알게 되었다. 여러분들 이 좋은 소식 구독과 공유 부탁합니다. 아, 해피풀.